어서와. 미로관광 어땠어? 정말지 럭셔리한 시간이었어요. 부럽다. 나도 가고 싶었는데. 가려면 언제든 갈 수 있겠나요? 그런 뜻이 아니라 인원은 뭘 모른다니까? 안샤랑 가고 싶었다는 뜻이잖아. 아, 이게 아니지. 하마터면 이야기가 옆길로 셀 뻔했네. 그러게 또 루디티의 페이스에 휘말릴 뻔했어요. 안샤씨 드릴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죠? 역시 이러면 됐잖아. 와, 제 앞치마에 MZ단 로고가 생겼어요. 안샤 외출하는 사이에 준비했다고? 어째서 루디씨가 자랑하는 거예요. 작업은 저 혼자 했잖아요. 아무튼 이제 안샤도 MZ단 멤버가 된 거야? 고마워요. 여러분과 똑착해주셔서 너무 기뻐요. 엥, 안샤만 해주고 너무해. 내 옷에도 로고 넣어주면 안 돼? 어디에 넣으라고? 코로니 씨 옷에는 메가스톤에 많아서 자리가. 그렇긴 하지. 이 메가스톤 포켓몬과의 유대를 상대하니까 하나도 뺄 수 없다고. 로고가 있든 없든 코로니 씨도 우리 MZ단 멤버예요. 뭔데? 방금 작전회의실에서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확인해보면 알겠지. 아무것도 없네요. 유행인 거 아닐까? 하지 마세요. 왜 폭주 메가진한 다크펫이 생각나서 그래? 걱정마. 누구라도 인어가 겁먹었다고 생각 안 하니. 어이. 오우. 냐. 이 꼴깡몬 2차원 미래에서 온 거겠지? 응, 마테리스가 대응 중인 건일 거야. 2차원 미래를 해결하지 않으면 도시 전체에 비슷한 소란이 더 일어나겠네. 이 꼴깡몬 손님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샤가 만든 도넛 냄새에 이끌려서 온 거려나? 이대로 호텔 제트에서 지내게 하면 안 될까요? AZC라면 그러게 할 거예요. 저를 놀라게 한 건 눈 감아줄 수 있어요. 기다리게 했군. 정리한 데이터를 통해 엄청난 사실을 알아냈어. 폭주 메가진화 재택팀 세 사람 모두 빠지지 말고 오라고. 어느샌가 재택팀이 되어버린 타니 어떻게 할 거야? 당연히 가야지. 루디아 인원 안샤가 같이 호텔을 부탁할게. 그럼 카라시바 씨의 노력의 결실을 확인하러 녹청파 사무소로 가볼까? 뭐야? 사이드 미션을 주는. 작은 테이블 위에 포켓몬 꼴깍몬이 앉아있다. 꼴깍몬 손님은 도넛 냄새를 맡고 여기 온 걸까요? 꼴깍몬 손님께 도넛을 하나 나눠주시겠어요? 꼴깍몬 손님.
오. 뭔가 매우 만족스러운 듯하다. 루미 열매를 받았다. 응. 포켓몬 손님이 기쁜 모양이 앞으로 남는 도넛은 꼴까몬 손님에게 주면 되겠어요. 아하. 쓸모없는 도넛 처리용이구나. 그러면은 열매로 바꿔주는 그런 느낌인가? 뭐 엄청 희귀한 열매는 안 주겠지만 그래도 잘못 만들었을 때 같은 걸 처리하는 용도로 쓰면 되겠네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지. 타워 상공에 나타난 뒤틀림에 대해서는 여전히 미궁 속인 상태야. 아무리 조사해도 좀채 정보가 모이지 않는다면 말이지. 수고가 많으시네요. 대신 많은 양의 데이터를 조사하면서 2차원 미르 그 자체에 대해 한 가지 가설을 세울 수 있어서 그것은 뭐랄까 잠재의식의 혼합체 같은 모양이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자세한 설명 나에게 발내지 말라고. 지프 설명해봐. 제 쪽에서 마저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2차원 미르의 내부가 미르와 비슷하게 생긴 점에 대해 강한 위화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집한 데이터를 토대로 비슷하게 생긴 이유에 대해 조사한 결과 그것은 미르가 아닌 기억을 재현한 곳, 잠시 말해 잠재의식과 관계가 있는 곳이라는 추론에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잘했어, 지프. 아직 분석 중이지만 사람뿐만이 아니라 포켓몬 잠재의식일 가능성이 있어. 더 자세한 걸 알아내기 위해서라도 더 많이 조사해보라고. 이대로 이전 미르가 계속 늘어나다가 어떤 결과가 초래할지 모르니까 말이야. 그래, 너희 MZ단만 믿고 있겠어. 그렇지만 이 방심은 금물이니까 2000 미래에서 얻을 수 있는 경험 사탕으로 포켓몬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을 거야. 근데 2000 미래에서는 포켓몬을 쓰러뜨려도 경험치를 받을 수 없더라고요. 그게 좀 아쉽단 말이지. 프라스씨 고마워요. 안샤에게 도넛을 더 만들어 달라고 하자. 이것을 조사에 활용해보세요. 그럼 이후에도 부탁한다. 배틀 2차원을 감지. 이건 뭐야? 파크로우잖아. 이 파크로우를 봐주세요. 너덜너덜 실크 스카프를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더라고요. 스카프의 주인을 찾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문제는 단서에 스카프로 새겨진 데스티니라는 이름뿐이란 말이죠. 벌써 방금처럼 데스티니라는 이름에 반응하고 있어요. 혹시 지인 중에 스카프에 대해 잘 아시는 분 없을까요? 이노한테 물어보는 게 좋겠지? 스카프 말씀이신가요? 천이나 옷감에 대한 건 그럭저럭 알지만 스카프만 보고 주인을 찾는 건 무리예요.
그렇지, 조미씨에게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메종드 포르테의 조미씨는 행동은 좀 부담스럽긴 해도 프라지 디자인이실 만큼 다양한 천에 대해 알고 있거든요. 향시라면 스카프의 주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실마리는 찾은 것 같군요. 파크로를 위해서라도 스카프의 주인을 찾아주세요. 더러운 스카프. 파크로의 사람 찾기. 지나가는 디자이너 조미라고 해요. 또 메가진화를 사용하는 스타일리시한 포켓몬 승부를 하러 오셨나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제 감정을 의뢰하시다니 저를 디자이너로서 신용하고 있다는 거군요. 이 스카프는 제법 더러워지긴 했지만 디자인과 사용된 천으로 미뤄봤을 때 가라르 지방 슈시티에 있는 학교에서 신입생들에게 나눠준 스카프 같군요. 바로 알 수 있구나. 그것도 3년 전 디자인이에요. 그것까지 알 수 있구나. 대단한걸. 이 스카프는 어디에서 사신 거죠? 자세히 새겨진 이름의 주인을 찾고 있다니 정말 스타일리시한 이야기군요. 그렇다면 에투알 스쿨에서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스카프의 주인이 미래에 있다면 에투알 스쿨에 다니고 있을 거예요. 감사. 에투알 스쿨이라. 거기 교장 선생님과는 연이 두 번이나 연이 있었으니 교장 선생님한테 부탁하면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뭐야, 데스틴 찾았다. 뭐야 이 파크로운. 설마 너 그때 그 파라코야? 구면이구나. 말도 안 돼, 우리가 만난 건 가라르 지방에서 했잖아. 바다를 건너 여기까지 온 거야? 그건 무섭네. 다쳤으면서 몸집도 작았으면서 미르로 이사간 나를 찾으러 온 거야? 넌 정말 최고야. 세린님, 파크로를 위해 제가 있는 곳을 찾아주신 거죠? 정말 감사해요. 파크로는 제가 파트너로 삼아도 될까요? 파크로도 기뻐할 거야. 바다까지 건너왔으니. 부탁 하나만 들어줄 수 있나요? 제 파크로와 승부해주세요. 승부할 준비가 되면 제게 말을 걸어주세요. 바다를 건넌 나의 강함을 트레이닝 때 보여주는 거야. 바다를 건널 정도면 확실히 무섭긴 해. 영국과 프랑스는 얼마나 걸려서 근데 너 전기에 많이 약하고. 파크로 지금 했지만 넌 정말 최고였어. 너에게 어울리는 트레이너가 될 수 있게 열심히 할게. 선생님 오늘 일을 절대 못 잊으실 거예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파크로 우리 평생 함께하자. 지금 배달하는 사이에 어떤 소문이 돌고 있어. 노르비앙 묘지라는 곳에서 밤중에 묘비가 돌아다니는 거야. 묘두기? 동료 배달원의 말에 의하면 묘비가 움직이는 조건이 있대. 첫 번째, 밤이어야 할 것. 두 번째, 지인 포켓몬이 한 마리뿐이어야 할 것. 세 번째, 북쪽 입구를 통해 들어갈 것. 네 번째, 마음속으로 다음 주문을 외칠 것. 홀로 다니는 묘지는 묘하게 호라틱. 나는 무서워서 시도해보지 않았지만 소문이 확실인지 확인해줘. 홀로 데이터 묘하게 남았다. 묘지다. 호라틱. 묘두기가 아니라 망망이가 지나간다 방금. 묘두기네요. 플러스 망망이. 이렇게 해놓고 나보고 한 마리만 데리고 있으라고 한 거야? 양아치야.
정말이야? 바로 그쪽으로 갈게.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해줘서 고마워. 움직이는 묘비의 정체는 망망이야 묘두기였다는 거지? 뭐야, 알고 보니 별거 아닌 소문이었네. 잠깐, 망망이랑 묘두기는 대체 어디서 온 거지? 그래도 한밤중에 묘지에서 망망이 모두에게 둘러싸이다니. 묘하게 호러틱하잖아. 이거 한번 들어가 봅시다. 배틀 2차원이 뭔지. 기묘한 2차원 미래에 들어간 모습이군. 배틀존을 흉내내 2차원 미래라. 2차원 배틀존, 아하. 패배한 녀석들의 원형 같은 거 아닐까? 뭔데? 근데 미션이 다 트레이너에게 승리하자네? 무조건 이것만 있을 것 같진 않고, 애초에 얘는 미션 같은 게 있으니까 무슨 타입으로 공격하자, 들키지 않고 공격하자 이런 거. 그러면 저것도 나오나? 보너스 나오네요. 이제 근데 배틀이 연속적으로 있으니까 포인트를 벌기에는 이쪽이 좋고, 파밍하거나 아니면 포켓몬 잡거나 하기에는 야생 포켓몬 나오는 존이 좋고, 이런 식으로 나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너랑 싸울 시간 아니야. 그리고 2차원 볼 찾기가 이쪽이 더 귀찮은데, 트레이너 시선 피하면서 2차원 볼 찾아야 되잖아. 완전 귀찮은데? 저건 뭐야? 아저씨. 아, 뭐야. 배틀 도중에도 끝나네? 저기랑 달리.
갑자기? 고맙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캠페인을 진행되는 타운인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잘못 걸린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그럼 타우린에 관한 길거리 선물은 그럭저럭 안다. 그렇군요. 타우린 영광 드링크죠. 포켓몬 센터? 비싸. 사폰. 공격을 높이고 싶을 때 그렇군요. 용법과 용량을 주의해서 사용해주세요. 쓴맛? 그렇군요. 포켓몬 좀 가르쳐주면 좋을 텐데 말이죠. 뭐 주시는 사람이 누군지 다르시겠죠. 그건 그렇고 이 이런 상황이 어때서 여기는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여기 갔으면 다들 멈춰서 이제 설문조사를 하죠. 그렇구만. 마지막 이런 설문조사에 응답해주시는 거 아닙니다. 다른 것도 선택 중. 사포닌에 관한 거를 끝났구나. 오케이.